여러분, 저희 다음에 뭐 살까요? 지금 댓글에 흑우리안 소비력이 좀 떨어졌다는 얘기가 좀 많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비싸고 쓸모없는 거 한번 찾아봤습니다. 저는 제가 사고 싶은데 비싸서 못 사는 것들 정리해봤습니다. 지금 이걸 보시면 야, 이거 살살 해도 돼.
야, 잠깐, 잠깐, 잠깐.
리뷰해야 되는 거란 말이야. 괜찮지?
서울리안.
안녕하세요. 연기파 서울리안입니다. 오늘은 신기한 제품은 아닌데 왜 전에는 이렇게 쓸 생각을 안 했었지? 좀 기발하다고 해야 될까요? 삼성의 스마트 티비 아니고요. 스마트 모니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랑 팀원들이 왜 이렇게 모니터를 때려야만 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모니터 리뷰니까 먼저 스펙부터 빠르게 소개하고 얼른 재밌는 부분으로 넘어갈게요. 제가 이번 리뷰를 위해서 사용한 제품은 삼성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입니다. 디스플레이 사이즈는 대각선 길이 팔십 센티미터, 익숙하게는 삼십이 인치 모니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화면 비율은 십육 대 구로 특정 용도로 한정짓기보다는 범용적으로 익숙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화면 비를 택했습니다. 해상도는 유에이치디 삼천팔백사십 바이 이천백육십으로 작은 텍스트를 봐야 하는 문서 작업 시에도 선명한 화면을 볼 수 있고 최대 주사율은 육십 헤르츠입니다. 입력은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두 개, 그리고 유에스비-C 포트가 하나가 있는데요. 이 유에스비-C 포트를 통해서 디피 신호만 주고받는 게 아니라 최대 육십오 와트 전원 공급이 가능해요. 그래서 랩탑이나 태블릿과 함께 사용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별도 전원에 대한 고민 없이 선 하나로 깔끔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스탠드의 경우도 안정적이고 또 공간 활용도가 높은 플레이트형이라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런데 딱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이 있는데 이후에 설명드릴 이 스마트 모니터의 특성상 자유롭게 고개가 돌아가면 훨씬 편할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상하 틸팅을 제한적으로 지원하고 패닝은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자유자재로 방향을 돌려가면서 사용하기는 조금 귀찮은 점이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스탠드랑 완전 별도로 상단에 VESA mount hole이 있는데요. 제가 뒤에 이걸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 이 모니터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스마트 티비는 워낙 많이 들어서 익숙한데 스마트 모니터는 저에게도 아직 생소한 조합의 단어인데요. 자, 첫 번째로 리모컨, 기본 구성품으로 들어있습니다. 음? 리모컨? 네, 진짜 리모컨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집에서 쓰던 그 익숙한 삼성 스마트 티비 리모컨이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냥 스마트 티비 기능들이 그대로 다 동작한다는 말이에요. 무선 인터넷 연결만 되어 있다면 스마트 티비처럼 유튜브, 넷플릭스, 웨이브 같은 오티티 서비스를 앱으로 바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별도의 티비를 두기에 좀 공간이나 비용 측면에서 부담스러운 일 인 가구들에게 유용하겠구나 싶은데요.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두 번째로 대한민국 직장인 모두가 사용하는 엠에스 오피스 삼백육십오 앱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피씨 연결 하나 없이 제가 작성하던 최신 버전의 피피티와 엑셀들을 그냥 그대로 열어서 바로 보여줄 수 있어요. 그리고 블루투스 마우스와 키보드까지 바로 스마트 모니터 연결할 수가 있는데요. 연결을 하게 되면 마치 일체형 피씨처럼 바로 편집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즘 점점 재택근무가 잦아지잖아요. 사무실에 본체가 있는데 집에서 그냥 모니터 하나 두고 원격으로 작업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국 제가 가장 잘 쓰고 자주 쓰고 이 모니터를 결국에 회의실 벽에 걸고만 이유는 모바일 디바이스와 연계된 유엑스가 너무나 이상적입니다. 일단 무선랜 연결 가능하다는 이야기에서 눈치채셨겠지만 미러링 당연히 지원이 됩니다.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아이폰 AirPlay 투까지 지원을 해서 삼성 모니터라고 갤럭시만 되는 게 아니고요. 애플 아이폰, 아이패드, 맥북 프로까지 전부 AirPlay로 화면을 공유하고 영상을 함께 보면서 시사하고 회의할 수 있어요. 그래도 역시 하이라이트는 갤럭시죠. 모니터 모서리를 살짝 스마트폰 뒷면으로 터치를 해주면 바로 화면이 모니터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살살 때려도 되니까 너무 세게 하지 말아주세요. 우리 모니터 다쳐요. 요새 미팅하면 작은 스마트폰이랑 메모장 하나 들고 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작업 중인 컨텐츠들 혹은 레퍼런스 영상들 보여주고 싶을 때 그냥 스마트폰 모니터에 살짝 터치만 하면 공유가 되고 또 다른 사람이 공유하고 싶을 때는 다시 터치하고 하면서 함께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논의하기에 정말 최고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이 모니터 그냥 바로 벽에 박아버렸어요. 인터넷, 미러링, AirPlay 투 거의 모든 연결이 무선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이걸 책상이나 회의 테이블에 두기보다는 모두가 보기 쉽게 벽에 걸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는 저의 유튜브 영상이나 프로덕션에서 작업한 영상들 돌려두고 그러면 미팅하면서 한 번씩 영상 레퍼런스에 대한 아이디어도 떠오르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다가 아이디어 공유할 때는 누구든지 쉽게 무선으로 모니터 연결해서 스마트폰에서 보고 있는 화면 그대로 함께 보면서 논의하고, 밥 먹을 때는 넷플릭스 틀어두고 깔깔거리면서 티비 보듯이 보면서 먹기도 하고요. 기존 티비를 달기에는 너무 크고 또 주렁주렁 다른 기기를 달아야 돼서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렇다고 그냥 모니터를 달자니 피씨 하나는 반드시 연결을 해야 되니까 그건 그것대로 번거로웠는데, 이번에 리뷰하면서 저는 물론이고 함께 일하는 팀원들도 한마음 한뜻으로 벽에 구멍을 뚫기로 했습니다.
제가 모니터 리뷰를 다양한 모델들을 하고 있는데요. 예전 스페이스 모니터 때도 비슷한 인상을 받았는데 삼성은 지금 기로에 놓여져 있는 모니터를 구하기 위한 방안을 끊임없이 고민하는 게 보입니다. 스페이스 모니터에서는 공간 활용 측면에서 기존 책상 공간을 해치지 않으면서 대화면 모니터를 사용할 방법을 제안했고 저도 여전히 그렇게 잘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스마트 모니터의 경우는 데스크탑 사용자의 비율이 줄어들면서 모니터가 필수품이 아니게 되는 이 시점에 stand-alone device로서, 그러니까 단독 디바이스로서의 모니터가 갖는 의미를 찾아주려고 노력하고 모두가 사용하고 있는 모바일 디바이스와의 연동을 기대 이상으로 충족시키면서 새로운 수요를 자극하려는 시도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모니터 어떻게 사용하고 싶으신가요? 재미있어 보이면 제가 침대 위에 천장에라도 다시 한번 박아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끝! 음, 단점? 아, 점심을 먹고 빨리 치우고 일어나야 되는데 일단 틀어둔 에피소드는 다 봐야 된다는 거? 그래서 점심시간을 꼭 넘겨요. 이 점 참고하세요, 사장님들.